지금 경호 차량들이 지금 말씀하신 경호 차량들이 경광등을 킨 채 여러 대가 지금 맨 앞에 가고 있거든요.
예.
그럼 이 얘기는 곧 이 안에 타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이 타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네요.
예, 이 제대 행렬이라 그러는데 저기 제대 행렬 안에 윤석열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네, 지금 이렇게 여러 대의 행렬을 이루어서 이동하는 사람이라면 이거는 대통령이 아니고서는 지금 설명할 수 없는 상황인 거죠.
예. 예. 그래서 호송 차량을 어떤 걸 쓰느냐에 대해서 논의를 많이 했는데 결국에는 호송을 경호 차량으로 하는 형식으로 해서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일단 여러 대의 경호 차량이 앞장서서 이동하고 있는 것으로 봐서 네, 지금 이 여러 경광등을 켠 차 맨 뒤에 보면 은색 차량이 보입니다. 네, 이제 곧 나올 예정입니다. 이 차량 뒤에 네네, 은색 차량이 나올 텐데요. 그 차량에 윤석열 대통령이 타고 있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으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경찰 경호 오토바이 보이시죠?
네네.
그 대통령 행렬을, 경호 행렬에 쓰는 선구 차량입니다.
네, 지금 보면 여러 대의 검은색 경광등을 켠 차량들이 보이고요. 지금 저희 잠시 화면이 멈췄습니다만 현장에서 전해지는 소식에 의하면 지금 방해 전파를 받고 있다. 저희가 이렇게 지금 소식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경호차 행렬에 대통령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역시 네, 보통 이 대통령이 이동을 할 때는 이렇게 방해 전파를 쏘나요?
예, 대통령 행사 그 반경 몇 킬로 안에는 그 통신이 안 됩니다.
네. 네, 조금 전 윤석열 대통령이 탄 차량이 과천 공수처 청사에 도착했습니다. 네, 여러 대의 차량이 공수처 청사로, 공수처가 있는 과천 청사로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 바로 이 여러 대의 차량 중에 한 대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내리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확히 윤석열 대통령이 내려서 바로 그 자리에서 또다시 입장을 발표할지, 또 현장에서 모습을 비출지, 만약 모습을 비춘다면 수갑을 차고 있을지, 수갑을 차고 있는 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렇게 체포됐을 경우에 보통 대부분의 피의자들은 다 하는 거죠.
예. 예.
네, 그렇게 수갑을 찼을지 네, 보겠습니다. 네, 지금 차량이 열렸습니다. 먼저 차량이 앞에 차량이 열리면서 경호관들이 내린 모습이 보이고요. 바로 앞에 탄 차량, 바로 뒤에 차량도 입구에서 멈췄습니다.
저 차인 것 같습니다.
경호관들이, 네.
저기 저 차인 것 같습니다.
아, 저 차로 보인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경호관들이 내려서 저 차를 향해 바로 달려갔죠. 바로 달려갔고 저 차량이 입구에서 지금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뒤에 있는 차량에서 내린 경호관들도 달려와서 이 차량을 에워싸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여러 명의 경호관들이 이 차량을 앞에서 뒤에서 모두 에워싸고 있는 모습이고요. 차량이 곧바로 그냥 안으로 들어가려는 모습이네요.
네, 구민지 기자, 여기가 지금 위치가 어떻게 됩니까?
네, 저쪽 지금 차량이 들어가고 있는 쪽은 공수처 청사 정문입니다.
아, 여기가 정문이군요.
네, 지금 포토라인이 설치가 되어 있고 기자들이 이제 기다리고 있는 곳은 공수처 후문이죠. 뚫려 있는. 하지만 이제 그쪽을 피해서 지금 펜스가 설치되고 출입이 통제된 정문 쪽으로 지금 차가 들어가는 걸로 보이는데요.
네, 말씀드리는 순간 차량의 문이 열렸습니다. 차량의 문이 열리고 여기서 네, 문이 열렸는데 아직 윤석열 대통령의 모습은 보이지는 않고요. 앞에서 계속 차량이 지나가고 있어서 모습을 약간 가리고 있습니다. 이 가리고 있는 차량도 경호처의 차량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지금 모습을 가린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네, 차량이 모습을 가리고 나서야 문이 열리고 거기서 누군가 지금 내리려고 하는 듯한 모습이 보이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내리는 것인지 아닌지 지금 확실하게 지금 확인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모습을 보이지 않으려고 하는 듯한 모습이 보이네요. 구민지 기자.
네, 그렇습니다. 사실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내란 우두머리 피의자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포토라인에 서서 입장을 밝힐지 여부도 사실 관심이 쏠렸는데요.
네.
지금 차량을 보아하니 취재진이 없는 공수처 건물 정문으로 들어간 거고요. 그러니까 포토라인에 서지 않겠다, 입장을 밝히지 않고 들어가겠다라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네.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공수처는 앞문이 있고 뒷문이 있습니다. 그런데 앞문은 이렇게 차량이 바로 앞으로 진입을 하는 형태고요. 그래서 기자들의 포토라인은 통상 뒤에서 설치가 됩니다. 그런데 뒤로 가지 않고, 그러니까 국민들이 볼 수 있는, 기자들이 다 볼 수 있는, 기자들과 만날 수 있는, 국민들에게 메시지를 직접 줄 수 있는 후문으로는 가지 않았.